2022년의 교회력을 마무리하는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이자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23장 1절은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아멘. 분명 오늘의 예배가 2022년의 교회력을 마무리하면서 한 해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감사하는 시간이라고 지난주 광고까지 드렸는데 왜 오늘 하필 본문이 이러할까요? 그리고 이어지는 2절에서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까지 묵상하면 한 해를 돌아보는 제 마음이 감사보단 염려가 더 많아지는 듯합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신 목자로서 부족하고 부끄러웠던 시간이 저에게 있기에 그러하겠고, 또 지난 한 해간 뜻하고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 다 저의 부족함 때문은 아닐까 고민되기 때문이죠. 그렇게 돌아보고 나니요, 저는 이번 예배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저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다 알고 계심에도 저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이 기도가 절로 고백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제 감사의 기도 제목이 되었죠. 참 많이 부족하고 연약한 목자임에도 여러분이 저를 서가교회의 목사로 세워주시고 또 여러분 인생의 목자로 함께 기도해 주시니 제가 지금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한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이겠죠. 함께 예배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목자를 만난다는 것이요, 여러분 참 큰 축복입니다. 또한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고 싶은 동역자들을 만난다는 것도 우리가 반드시 누릴 축복이죠. 그리고 이러한 만남의 축복에 대해서 성경은 단순히 사람의 인연으로 맺혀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곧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레미야 23장 3절과 4절입니다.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예배하고자 하는 영혼들을 내버려 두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꼭 목자가 자신의 양떼를 생명과 같이 지키고 돌보는 것처럼 자신들의 어린 양들을 흩어지고 또한 길을 잃지 않도록 지켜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이 어린 양들을 위하여 당신이 세우시는 목자를 예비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비유를 들어 사용하신 이 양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양들은요, 눈이 어두워서 음성을 통해서만 자신의 목자를 인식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은 수많은 소리가 아무리 시끄럽고 또 소란스러워도 자신의 주인, 곧 목자의 음성을 구분하고 그를 따르는 것이죠. 하지만 모든 양들이 그러하진 않습니다. 주인의 음성을 곧 잊어버리는 양들도 있죠. 그러면 그 양은 곧 길을 잃고 생명 또한 잃게 된다고 합니다. 이 양들과 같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도요, 주의 음성을 기억하는 자와 잊어버린 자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바알과 아세라가 약속한 풍요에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애굽과 앗수르, 바벨론이 자랑하는 힘과 권세에 마음이 빼앗겨서요, 하나님의 음성을 잊어버렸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게 순종하는 것이 생명의 길이라고 유혹하는 삯꾼의 속임에 많은 사람들이 속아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 바벨론으로 나아가라는 그 뜻에 불순종하였고요. 이제 바벨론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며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이들, 참된 목자의 음성을 기다리는 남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께 돌아오는 남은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23장 5절과 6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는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다윗에게서 한 의로운 가지, 곧 그의 후손에게서 새로운 왕을 세우셔서 남은 자들에게 너희의 목자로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또한 그를 통하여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유다와 이스라엘의 구원과 평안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남은 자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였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는 유대의 백성들은요, 그래서 이 땅에서 아무리 부요하고 풍요롭게 살아가라는 이 세상의 가르침이 있다고 하더라도 오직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이제 곧 오실 그들의 목자, 그들의 왕 그리스도를 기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마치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공의와 정의를 행함으로 모든 이들의 선망과 사랑의 대상이 되고 존경받기를 기대하였죠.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 선포하는 예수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선생들과는 다르게 매우 권위 있게 가르치는 자였습니다. 단순히 가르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요, 놀라운 기적을 베풀며 사람을 구원하기도 하였죠. 병든 자를 고치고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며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그러한 모습 속에 하나님의 때를 오랫동안 기다린 사람들은요, 기대합니다. 예수님께서 헤롯이 더럽히고 있는 이 다윗의 왕국을 회복하고 황제가 신이 되는 이 불의한 로마 제국을 물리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통치하는 새로운 나라를 세우시길 말입니다. 그렇게 잔뜩 높아진 기대감 속에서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해 자기들의 겉옷을 벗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호산나 경배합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은 사람들에 의해 높은 자리에 오르셨습니다. 다만 그렇게 높이 올려진 자리가 이 땅의 왕자가 아니라 고통받는 십자가였을 뿐이지요. 누가복음 23장 33절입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아멘. 예수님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여드는 곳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을 찢어 제비를 뽑고 나눠 가졌죠. 매를 맞아 상처가 벌어지고 극심한 고통으로 뜻대로 통제되지 않는 그 발가벗은 몸을 보며 조롱하였습니다. 관리들은 그가 가르친 대로 당신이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라면 자신부터 구원해보라며 비웃었습니다.
그곳을 지키는 로마의 군인들은 자신들이 보잘것없이 여기는 이 유대인들의 왕이라 불리는 예수에게 네가 진정 왕이라면 너를 구원하여 보라 희롱하며 신포도주로 그를 더욱 괴롭게 하고 있었습니다. 분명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만 해도 호산나 호산나 찬양을 받으며 곧 왕위에 오르시리라 기대를 받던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요, 이제는 수많은 사람들의 조롱을 받고 있죠. 그리고 그들의 외침이 이렇게 완전히 뒤바뀌는데 일주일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어떻게, 왜 사람들은 자신들이 경배하던 대상을 한순간에 조롱하며 또한 비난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유대인들이 기대하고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 그리고 그들이 꿈꾸던 왕은 결코 패자가 되어서는 안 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왕이었기에 그가 기적적으로 로마 제국의 압제를 깨뜨리길 사람들은 기대했습니다. 불의한 헤롯의 통치와 위선적인 종교 지도자의 권위 또한 그가 모두 굴복시킬 것을 기대하였죠. 그 승리의 과정 속에 행여 어려움이 있다 해도 지금껏 보여주셨던 그 놀라운 기적을 통해 예수가 모든 것을 당연하게 이겨낼 것이라고 상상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높이 들린 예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그들의 기대와 달리 완전하게 무력한 패배자입니다. 행악자 중에 한 사람일 뿐이고 너무도 연약해 보여서 오히려 불쌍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하신 이 굴욕적인 죽음은 그분이 사람을 구원하실 수 있다는 그 어떤 주장도 믿을 수 없는 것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왕으로 오셨으나 가장 낮아지신 이 예수님을요, 모든 사람들이 마음껏 조롱하며 그를 추락시킨 것이죠. 하지만 모두가 왕으로 오신 이 예수님의 고난을 조롱하고 있을 때 그를 향하여 믿음을 고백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0절부터 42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아멘. 그는 누구입니까? 그는 자신이 행한 죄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처형을 받는 행악자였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곧 죽음이 임박하였기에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있던 자였죠. 그런데 그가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죽음이라는 무력함 속에서 구원의 능력을 보이지 못하는 예수님을 조롱하기보다요, 주님 앞에서 담담하게 고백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께 자신과 같은 죄인에게도 곧 오실 하나님 나라에서 자비를 내려주실 것을, 나를 기억하여 주실 것을 겸손하게 구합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낙원이 어디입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흑암 가운데 죄인이 심판받는 지옥과 대비되어 주의 사랑이 가득하며 의인이 축복을 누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십자가에서 치욕스럽게 죽어가는 이 행악자가요, 예수님과 함께 그 문을 열고 그곳에 들어가게 되리라 약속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살아생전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악을 행하였기에 로마에서 가장 치욕스러운 십자가의 형을 당하는 이 죄인이요, 그저 예수님께 나를 기억하소서 호소하는 것 외에는 아무 공로가 없는 이 죄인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 것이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이것이 바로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왕자가 아닌 십자가에 오르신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골로새서 1장 15절의 말씀과 같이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셨습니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고요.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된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었습니다. 온 땅의 만물들이 예수님 앞에 엎드렸고요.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마음, 우리와 같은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하나님을 순종하는 섬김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왕이 자신이 가진 특별한 능력과 권세를 통하여 죽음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담담히 죽음을 맞이하셨죠. 하지만 예수님은 죽음에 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3일 만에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죠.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반드시 죽음으로 끝이 나야 하는 이 세상의 법칙을 완전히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이 믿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성도들에게 구원을 주시며 죽음을 이기는 새로운 생명 가운데 살아가게 하셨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축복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우리가요, 믿음 가운데 주님께 마땅히 기대하며 누려야 하는 새로운 생명입니다. 하늘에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인간이 되셔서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첫 생명이 되시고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셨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성도들 또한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이 땅의 삶 가운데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소망하며 또한 새로운 생명 가운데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려야 하는 이 새로운 생명은 세상이 말하는 왕권과 주권을 존중하나 그것이 모든 것이 아님을 아는 삶입니다. 그들의 불의와 무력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경험하고 견뎌내야만 하는 이 고통과 절망 가운데 우리의 삶이 끝이 나지 않으리라 인내하는 이 하루하루이죠. 또한 우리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려야 하는 이 새로운 생명은요, 하늘과 땅에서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인정하면서도 그것을 누리는 것만이 우리에게 축복이 아님을 깨닫는 지혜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혹여 세상에서 그것을 가질 수 없고 누릴 수 없는 상실과 박탈이 우리를 불행과 비탄에 빠뜨리려 하는 그때 눈에 보이진 않으나 더 좋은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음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려야 하는 이 새로운 생명은 인간의 능력과 경험이라는 한계 안에 갇힌 세상 속에서 모든 것의 시작이 되시고 또한 모든 것을 지금도 다스리시는 이 주님을 통해 지난 날을 새롭게 이해하고 오늘을 새롭게 바라보며 또한 내일을 새롭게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 속에서 그 새로운 생명을 기대하며 그 새로운 생명에 힘입어 내일을 계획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리 아니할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살아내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요, 나의 왕으로 삼고 우리 모두에게 죽음을 이기는 이 생명의 능력을 허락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그 구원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하루 감사하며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기 위해 힘쓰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처럼 우리 서가교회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새 생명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내 뜻과 내 계획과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우리 주님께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 서가교회 안에서 죽음을 이기고 새로운 생명을 꿈꾸게 하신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통하여서요, 우리의 지난 날을 새롭게 이해하고 오늘을 새롭게 바라보며 또한 내일을 새롭게 소망하는 새 생명의 날들이 감사로 가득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시다. 여러분은 올 한 해 우리 주님께 무엇을 기대하고 계셨습니까? 그리고 기대하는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무엇을 이루어 주셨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올 한 해 주님께 올려드릴 감사의 기도 제목은 정말 무엇입니까? 세상은 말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기대하던 바가 결국 이루어지고 내가 뜻하던 바가 채워져 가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면 손에 꼽을 수 있는 감사가 몇이나 되며 또 잊지 않고 끝까지 기억할 수 있는 감사가 또 몇이나 되겠습니까? 하지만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합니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새로운 생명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는 꼭 무엇인가 이루어지고 채워져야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이죠. 비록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직 내게 없고요. 누구나 이루고 싶고 채우고 싶은 것들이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채워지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 감사가 무엇입니까? 내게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 가운데 어제의 실패와 좌절, 그리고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기다림 속에서 주님의 뜻을 깨달으며 나를 붙잡고 계시는 주의 사랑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감사입니다.
어제와 다를 바 없는 오늘이라는 이 삶 속에서 주님께서 내게 역사하는 것이 보이고 나를 인도하심이 고백되어지며 오늘 하루 내 마음의 평안을 얻어가는 것, 그것이 곧 우리의 감사입니다. 또한 나의 내일이 내 손 너머에서 일하시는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다르게 기대되어지며 더 나은 것을 소망할 수 있다면요, 그것이 내 눈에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아직 내 손에 잡히지 아니할지라도 우리 마음 다하여 고백할 수 있는 감사인 것이지요. 오늘 함께 나눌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여러분에게 이 감사의 고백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2022년의 교회력은 오늘로 끝이 나지만 우리에게 여전히 남겨진 2022년의 시간들 속에서 그 하루하루가 지난 날을 주의 뜻 가운데 새롭게 이해하고 오늘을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새롭게 바라보며 또한 내일을 주님의 계획 안에서 새롭게 소망하는 시간들로 채워가심으로 내게 감사할 것이 참 많습니다 고백하는 사랑하는 서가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